공사 퍼센트 떨어졌다가 애프터마켓은 일 점 팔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육십사 점 일일 불, 팔십삼 불까지 올라갔다 좀 떨어졌는데 당연히 그동안 좀 너무, 어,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정을 받아야 되고, 지금 이제 우려점들이, 어, 그 양자 컴퓨터는 신기술을 기대하면서 현실과의 괴리감이 있죠. 현실에서 지금 매출이 현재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으니까요. 그 다음에 음, 적자가 계속 누적이 되고 있어서 아이온큐는 뭐 그나마 다행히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만, 어, 지금 미국에서 양자 컴퓨터 사 대주가 아이온큐, 리게티 컴퓨터, 디웨이브 퀀덤, 그 다음에 퀀덤 이렇게 있는데, 음, 어찌됐든 어, 적자가 누적되면 언젠가는 또 위기가 닥치거든요. 그래서 그 전에 흑자로 전환이 될 수 있느냐 이 이슈가 있고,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, 음, 그 주가 일 년 동안 주가로, 아, 그러니까 매출이죠. 매출로서 살 수 있는 게 삼백팔 년 동안 모아야 살 수 있는 삼백팔 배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지나치게 고평가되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. 그 다음에 이제 빅테크죠. 지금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컴퓨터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. 아이비엠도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위기가 될 수 있는 부분 아니냐. 근데 이제 막 성장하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, 어찌됐든 미래 성장 동력이 큰 만큼 리스크도 좀 있다. 이런 점은 감안을 하시고 투자하실 때 투자를, 그래서 소액으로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, 어, 그런 전략을 추천을 드리고 저도 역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음, 삼성전자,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금요일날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. 어, 그래, 아, 영 점 이공 퍼센트 올랐네. 올랐다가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일 점 사칠 퍼센트 떨어졌는데, 일단은 원씨 디램 이게 이제 새로운 공정인데 이제 수율 한 칠십 퍼센트 나오고 에이치비엠 포가 수율이 드디어 오십 퍼센트 정도에 도달했다고 합니다. 양산이요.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포의 에, 지금 수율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, 에, 일단은 삼성전자가 오십 퍼센트 도달했다는 건 일단은, 어, 앞으로 양산을 하면 할수록 그 수율은 계속 올라가거든요. 일단은 음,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본격적인 양산하기 힘든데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건 이제 본격적인 양산을 할 수 있다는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의미거든요. 그래서 삼성전자 좀 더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긍정적으로 좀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에이프로 이차전지 후공정 장비주입니다. 그래서, 음, 그 리튬이온, 어, 활성화 장비 전문 기업인데요. 음, 충방전기, 고 가압형 충방전기, 그 다음에 활성화